안녕하세요. 마마진이에요. 오늘은 입맛 없는 여름철에 간편하게 먹기 좋은 소고기 참깨소스 샐러드를 만들어 볼게요. 마마진스 키친에 처음이시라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오른쪽에 있는 종 모양 버튼을 눌러서 매주 올라오는 새로운 영상에 대해 알림을 받아보세요. 그럼 요리 시작해 볼까요? 재료 소개할게요. 그릇에 소금, 맛술, 후추를 넣고 잘 섞어 고기 양념을 만들어 주세요. 소고기는 일 밀리미터 두께로 썰어진 등심이나 부채살로 준비해 주시면 좋아요. 소고기 중간중간 고기 양념을 발라 이십 분 둘게요. 양상추는 가지런히 모아 얇게 채쳐주세요. 치커리는 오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주세요. 양파는 최대한 얇게 채쳐주세요. 노란 파프리카는 이 밀리미터 두께로 채치세요. 방울토마토는 반 나눠주세요. 깨끗이 씻은 무순은 아랫부분을 잘라내주세요. 채친 모든 야채는 얼음물에 십 분 담가두었다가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야채의 싱싱함이 살아나서 식감이 좋아져요. 후라이팬을 강불에 올리고 기름을 조금 둘러주세요. 팬이 뜨거워지면 중불로 줄이고 고기를 넣어 빠르게 익혀주세요. 강불에서 익히면 양념이 타기 쉬워요. 블렌더에 간장, 식초, 미림, 참깨, 설탕, 땅콩버터를 넣고 곱게 갈아주세요. 갈아진 참깨 땅콩 소스는 소스 그릇에 담아주세요. 그릇에 채친 야채, 고기, 방울토마토를 번갈아가며 켜켜이 올려 담아주세요.
먹기 직전에 소스를 부어 잘 섞어주세요. 오늘 만든 소고기 참깨소스 샐러드 어떠셨나요? 구워진 고기와 싱싱한 야채의 상큼함이 고소한 참깨소스와 어우러져서 정말 맛있어요. 밑간에서 구워둔 고기는 식어도 맛이 변하지 않아요. 여름철에 시원하게 드실 수 있는 여름 소고기 요리로 강추입니다. 오늘 제 영상 보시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따라해 보셨다면 후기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 좋아요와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